600장으로 4초까지만 만들었네. 20만원을 더 쓰라고요? 아, 잠깐만.
후구단 CRELADY 님 슈퍼챗 20만원 감사합니다.
아, 잠깐만요. 아이고, 20만원 후원 감사합니다.
자, 그럼 가보자.
야, 닥치고 사! 에, 알겠습니다.
슈퍼챗 2만원 감사합니다.
진카이 형! 아, 진카이 형도 2만원 후원 thank you.
난 다 샀는데?
난 다 샀는데, 아, 산다고. 살게. 산다고. 안 산다는 게 아니라, 사면 되잖아! 자, 여러분, 엘리시아 남작의 딸 얘 뽑기 갑니다. 얘 같은 경우는 자신, 보호막, 피해 면역, 아군 디버프 해제 요게 있는 거거든요. 턴즈 버프 감소가 있고 침묵이 있습니다. 엄청 유능한 유틸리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530개 현재 과금 오늘 40만원 돈 했습니다. 여기에서 최대한 안 하고 싶거든요. 운빨 개망게임 가봅시다. 본계정 go.
멋진 일이 있을 거야.
자, 뽑기 530장 시작해서 이것도 아예 0이죠. 쌍란이랑 이런 거 좀 나와야 된다. 진짜 요즘에는 이 게임에 과금 많이 하기 싫어가지고. 자, 이 안에 끝내야 돼요. 오케이. 일단은 반천장에서 얘가 확정으로 하나 나왔다. 일단은 빠르게 끝냅시다. 오케이. 1초. 오, 170장 만에 1초. 안 될 것 같은데? 쌍란 한번 안 나오면은 패키지를 더 사야 되는데 이거 6초월 만들어 놓으려면? 오케이. 일단은 픽들 없는 거 매우 좋네요.
아, 픽돌이다. 조졌다. 조졌는데요? 이걸 꽉 찬장까지 가네. 잔망인데? 야, 이거 쌍란 안 나오면은, 야, 잠깐만. 90장 9,000 루비. 야, 이거 3개가 더 나와야 되는데? 돈 안 쓸 거면? 아, 조졌는데? 아, 이것만 해도 이렇게 힘든데 펫을 언제 뽑냐?
멋진 일이 있을 거야.
야, 잠깐만. 야. 아, 진짜 잠만. 돈 더 쓰기 싫어. 아, 제발 쌍란 한 번만. 뾰로롱 제발. 조졌다. 아, 픽돌이다. 야, 나 이거 어떡해. 아, 형들 조진 것 같아. 와, 꽉 천장이야? 잠깐만, 일단은 저거 초월 달성 저런 거 하나 좀 해봅시다. 아, 진짜 미쳐버리겠네. 잠깐만. 야, 일단은 돈을 최대한 안 써야 된다고. 10만 9천 원이야. 아, 과금하는 거 진짜 왜 이렇게 돈 아깝냐? 과금을 하기가 싫지. 자, 일단 이벤트 보상을 다 받아보죠. 자, 4초까지는 가능하거든요. 내가 후구단 길드장만 아니었어도. 오케이.
우리를 지켜줄
자, 두 장을 더 먹어야 되거든요. 여러분들 이거 어떡하냐? 600장으로 4초까지만 만들었네. 20만원을 더 쓰라고요? 아, 잠깐만. 아, 지금 저거 선택권에서 나와? 여기서 이거 나오네. 엘리시아. 아, 씨부레 진짜 잠깐만요. 와, 이걸 안 살 수가 없네. 아니 봐봐, 이거 사면은 이게 나오잖아. 아니야, 나 진짜 돈 안 쓴다니까. 내가 돈이 없어요. 많이 쓰고 싶어도. 이걸 사야 이득인데?
후구단 CRELADY 님 슈퍼챗 20만원 감사합니다.
아, 잠깐만요. 아이고, 20만원 후원 감사합니다.
자, 그럼 가보자.
야, 닥치고 사! 에, 알겠습니다. 아, 바로 살게요. 잠시만요. 아, 그리고 여러분들 이 와중에 핸드폰 KT, SKT 10% 핸드폰으로 구매하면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. 이거 PC로 사는 후구 업체 5% 할인받고 핸드폰 결제를 하면 됩니다.
Y스트롱 7479 님 슈퍼챗 2만원 감사합니다.
진카이 형, 아, 진카이 형도 2만원 후원 thank you.
난 다 샀는데?
난 다 샀는데, 아, 산다고. 살게. 산다고. 안 산다는 게 아니라, 사면 되잖아. 자, 0.5주년. 넷마블 좋은 일 시켜줄 수는 없죠. 핸드폰으로 5% 할인이라도 더 받겠다는 마인드. 이벤트. 자, 10만 9천원. 바로 샀고요. 후원 감사합니다. 내가 찡찡대니까 그냥, 야, 이 길바 새끼야, 사! 해가지고, 간부진 두 분이 닥쳐, 이 새끼야! 해가지고, 예, 일단 샀습니다. 자, 보시면 여러분, 이걸 일단 받아. 그 다음에 선택을 해. 뭐야? 어? 아, 아니구나. 깜짝 놀랐네. 아, 이거지? 개깜놀했네. 한 개 선택. 오, 씨, 엘리시아. 개깜놀. 와, 순간 뭔가 있네. 자, 여러분, 이거 초월을 하면 5초가 되잖아요. 네, 이것도 폰으로 사겠습니다. 자, 완료. 아, 근데 이거를 다 샀는데 클로에의 감사 선물. <laughs> 씨, 고맙다. 후구 인증 또 나왔네. 아, 저거 왜 이렇게 자주 보는 거 같냐?
Y스트롱 7479 님 슈퍼챗 3만원 감사합니다.
아, 진카이 형 3만원 후원.
머리 만지작거리면서 뭘 고민해 후구잖아.
머리 만지작거리면서 뭘 고민해 후구잖아. 아, 근데 요즘에 진짜 나 적자가 3개월째 적자 당하니까 이번 달도 적자 예정이거든. 그러니까 멘탈이 나간다고. 나도 이걸로 돈을 벌어야 되는데 돈을 못 벌잖아.
별거 아니라니까.
여기 엘리시아 딱 해가지고, 자, 여러분, 자, 후구단 길마 인정. 일단 이번 시즌까지는 후구다. 자, 엘리시아 6초 험난했다. 0.5주년 고속성장 20만 8천원. 이 계정에 지금 길드원 지원 이걸로 했는데 야, 2천만원 찍겠는데? 자, 따라하지 마세요. 1950이네요. 험난한 엘리시아 6초월 우리 길드원의 원기옥을 받아가지고 했습니다. 이제 공덱에 놓고 사용을 한 다음에 엘리시아 6초월 후기가 어떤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.